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다행히 빡세요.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출정!
그대로 가고
미녀와 야수? 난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고.
같이 있으면 위험하고. 오케이, 순간이동 뺐고. 아하! 그 가까이 있는 거 못 맞췄어.
후퇴하라!
쓸데없이 패기만 넘치는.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미드가 안 오네? 미드? 미드. 뭐 느껴지는 거 없어?
나를 경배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깜짝이야. 어휴. 그럼 우리가 상당히 유리한 위치. 왜냐면 아까 정글도 피가 많이 빠져 있었죠.
자신의 일은 자기가 주도해야지.
지금 토르만 맞은 상태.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3렙.
결혼식에서 도망친 신부의 감정을 아니? 꽤 짜릿한 경험이지.
우리 정글이 보면
즉각 즉결.
뒤치기. 아, 정글 왜 쓸데없이 거길 왜 들어가? 예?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집을 떠나온 지도 너무 오래됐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나 MP가 없어. 아이고, 환장하겠네. 정글 좀 이상한데? 왜 거기 왜 들어가지?
아, 우리 정글 시청자구나. <laughs> 아유, 죄송해요. <laughs> 정글 털어먹었다고요? 근데 죽었잖아. 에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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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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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물은 사랑이다.
후퇴, 후퇴, 후퇴.
후퇴하라.
자,
여자가 왜 독립을 해야 하는지 알아?
잠깐만요.
당당하게 no라고 말하기 위해서지.
예, 광고 한번 하고. 록시하고 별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Oh my god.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쪽으로 조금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미녀와 야수? 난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여자가 아니야.
죽었고.
자신의 일은 자기가 주도해야지.
그래서 살렸잖아요. 살렸으면 된 거예요. 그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래곤 17초. 오케이, 먹었고. 나 3칸. 쟤 몇 칸이니? 버텨오고 있다.
집을 떠나온 지도 너무 오래됐군.
어? 버텨오고 있는데? 괜찮나? 오, 다행.
수호령 강림!
많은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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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토로 단단하다. 아, 피 조금 남은 거 보고 들어갔는데.
사망했습니다.
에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에이, 이런 실수였다.
적 더블 슬레이.
그래도 top은 다크라인 잘 밀었고,
워리어.
중간 점검. 전체 우리가 50% 정도 더 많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골드가. 전체적으로 다 높아. 서포템 나왔고, 순간이동 있고, 다이브 가능.
여자가 왜 독립을 해야 하는지 알아? 당당하게 no라고 말하기 위해서지. 잘 서 있으라고.
슬레이어.
여긴 내 구역이다.
스텝으로 쫙쫙쫙 피해 주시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암살자 에럼을 보고 계신 거야. 암살자.
미녀와 야수? 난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고.
저거 라인에 있으면 킬각인데? 라인을 밀던지 킬을 하든지 둘 중에는 할 수 있어요. top을 밀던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 mid 라인도 좋아서 밀 거고, top 라인 토로한테 계속 저격할 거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역시 에럼이 편하구나. 라인 다 좋고 top 라인 쪽 지원 가는 게 좋아.
결혼식에서 도망친 신부의 감정을 아니? <laughs> 꽤 짜릿한 경험이지.
10초.
워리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둘 다 물몸.
즉각 즉격. 워리어.
여자가 왜 독립을 해야 하는지 알아? 잘 서 있으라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러고 나는 또 mid 라인 정리할까?
처치되었습니다.
mid 라인 정리하면서 피가 채워질 것 같아요.
Double slay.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록시는 저거 갖다 죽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정글도 10초.
집을 떠나온 지도 너무 오래됐군.
10초? 피? 조금 애매한데? 이건 조금 애매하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수호령 강림!
슬레이어.
그쪽에 붙어있는데? 간다고?
미녀와 야수? 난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고.
알리스타 5초 뒤에 기절 나오고,
함께 이겨줘.
블러드레이.
이렇게 하고 나는 피가 없으니까 이건 집에 가야 돼.
블러드레이.
딜러들만 쏙쏙쏙 잘라줘도 우리 나머지들이 이렇게 한타할 때 편하잖아요. 그죠?
결혼식에서 도망친 신부의 감정을 아니? 꽤 짜릿한 경험이지.
근데
Killing machine.
피 짠짠짠 나쁘지 않고 엘수가 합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즉각 직결.
여자가 왜 독립을 해야 하는지 알아? 당당하게 no라고 말하기 위해서지.
다 도망가라고. 지금 피가 없잖아, 그죠? 도망가라고? 얼른 도망가라고? 해주고. 엘수가 위험하다, 쟤. 어? 실화야? 그래. 엘수 일로와. 엘수야.
즉각 즉결.
엘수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이리 와, 그냥. 엘수야?
즉각 즉결.
집을 떠나온 지도 너무 오래됐군.
왜. 에이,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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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아, 이거 죽을 각인데, 잘못하면? 엘수야?
Killing machine.
진짜, 씨, 엘수야!
Killing machine.
자신의 일은 자기가 주도해야지.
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마녀 트레이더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라인 따라 들어가고, 궁 있고. 자.
결혼식에서 도망친 신부랑 서 있더라고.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더블 슬레이.
아유, 알리스타가 저기 됐네. 기다려, 엘수. 아니, 아니, 아니. 2번 스킬 쓰는 거 아니야. 평타 써야 돼.
소령 강림!
에이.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자, 금발 봤냐? 엘수야?
연속 킬
엘수야? 탑 쳐. 엘수야? 탑.
적이 사망했습니다. 승리!